초등학교 1학년 인생 처음으로 받아보는 학교 급식. 맛없는 반찬이 나와서 남기려고 각을 재고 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하셨습니다. 저 멀리 아프리카에서 밥을 굶고 있는 아이들을 생각하라고요. 내가 밥을 다 먹으면 아프리카 애들 배가 불러지는 걸까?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아이고, 오랜만이다. <laughs> 다른 나라에서 애들이 밥 굶고 있는데 너는 왜 밥을 남기냐, 뭐 이런 식인 거죠. 축복받은 줄 알아라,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그런 깊은 뜻이 있는 줄 모르고 밥을 남기면은 그 밥을 갖다가 아프리카 애들에게 주면은 나도 좋고 걔네들도 좋고 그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 그거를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될 때까지 계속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딱 깨달았어요. 다른 나라 애들에 비하면은 환경이 좋은 거니까 그냥 먹어라 라는 뜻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자, 그럼 뚜뚜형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 되죠. 아, 이것도 오랜만이다. 오케이. <laughs>
야, 시야범위 90까지 이거 실력 안 죽었네. 아, 정말 잘하네. 드디어 오랜만에 시작을 하는 솔로 생활인데요. 저번 영상, 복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월드와 아이템 상황을 전부 리셋시키고 포기를 할 겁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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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나갈 거예요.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전부 엔더 상자에 때려박고 그 엔더 상자를 용암에다 빠뜨려서, 아니면은 뭐 선인장에 던져서 엔더 상자를 소멸시키고 이제 완전 바닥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멀어져야 하는가? 적어도 제가 방문한 적이 없어야 돼요. 근데 1.14가 되면서 디자인적으로 엄청 크게 바뀐 것 있죠? 바로 주민마을입니다. 이 겉날개와 폭죽 로켓들을 이용해서 1.14 버전 이후로 생겨난 마을을 찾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을을 찾았다는 것은 내가 여태까지 솔로 생활하면서 발견하지 못했던 장소라는 뜻이니까 그곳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돌아다니면 된다, 이 말인 거죠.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되냐면은 내구성 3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 겉날개를 합쳐가지고 인챈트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오래 날아다녀야 되거든요. <laughs> 야, 이것도 진짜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말하고 있는데 밤이 찾아와서. 아, 근데 내구성 3가 인챈트 북이 없네. 아, 어쩔 수 없네. 여기도 내구성 3 파는 주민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 우선 호흡, 행운, 농부, 네, 여기 내구성 3가 적혀있는데 내구성 3가 박혀있는 철삽을 판다라는 의미입니다. 예, 아, 까비 아깝소. 어쩔 수 없지 뭐. 예, 그냥 내구도 다 애매한 겉날개들만 가지고, 예, 한번 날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1만에 1만까지 날아가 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1만에 1만. 그래서 1만에 1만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모르지. 근데 그 전에 겉날개 내구도가 다 닳아서 죽는 거 아니냐? 이게 지금 겉날개가 그 내구성 인챈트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1초당 내구도가 1씩 줄어들거든요. 3, 12, 11, 10 이렇게 채공 시간에 비례해서 1초당 하나씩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대충 계산해 보면은 그러니까 한 10분, 11분 정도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러고 보니 지금 제 월드가 용량이 되게 높을 거예요. 2.11GB네요. 진짜 어지간한 게임 용량만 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 어이구. 아, 내구도 터졌다. 바다가 드디어 1.13 CD로 넘어왔어요. 여기 언저리면 확실히 날아라. 여기 언저리라면 확실히 주민마을을 발견하면 1.14, 1.14의 주민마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날아올 리는 없거든요. 그래도 이 좌표 계산하기 편하게 나중에 야생생활 할 때 좌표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1만 1만까지는 그냥 무작정 날도록 하겠습니다. 도중에 뭐가 나오든 무조건 1만 1만까지 날도록 할게요. 아, 근데 진짜 다행이다. 겉날개 내구도가 다 돼가지고 이제 떨어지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타이밍 좋게 거기가 바다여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오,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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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오! 오! <laughs> 중간에 산이 있을 줄은 몰랐네. 마을이다. 근데 이거는 마을이 맞는 것 같은데 마을 디자인이 왜 이따구지? <laughs> 확실히 여기가 제가 응? 베란다인가? 아, 확실히 1.14의 그런 아이템들이 남아있네요. 그래, 바로 이거야. 이제 이런 환경에서 새로운 집을 꾸려 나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안녕? 고개를 달랑달랑 거리시네요. 골렘도 있고 종도 있고요. 얍. 하지만 나는 1만에 1만까지 날아갈 거라는 거. 쭉쭉쭉 갑시다. 근데 뭔가 이상해요 지금. 잠깐만, 이거 착륙해봐. 여러분, 겉날개랑 망토랑 융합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그냥 생 망토. 그냥 생 망토고, 여기서 겉날개를 끼우면은 망토랑 겉날개랑 동시에 껴져 있어가지고 각도 조절만 잘하면은 망토가 정상적으로 보였었거든요.
겉날개 안에 있는 망토가 보이곤 했는데 겉날개를 끼니까 둘이 융합이 돼버리네? 아, 1.14 옵티파인에 또 특이한 기능이 있었구나. 아, 재밌네. 1만이다. 1만. 오, 섬이다, 섬. 버섯섬인데? 아닌가? Biome이 dark forest. 아, dark forest biome이구나. 오, 여기가 1만에 1만이에요. 와, 진짜 열심히 날아왔네. 일단은 잠부터 좀 잘. 침대가 없네. 어디 갔지? 침대가 없네? 양새마. 오, 양 바로 나왔죠? 오, 타이밍이 좋아. 한 방 컷, 두 방 컷, 세 방 컷. 회수하고. 자, 이제 저는 여기서부터 생활을 할 거예요. 아, 근데 문제점이 하나 또 생겼네? 시작섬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 200에 200 정도에 되는 좌표에 제가 죽으면 거기서 태어나게 되는데, 아, 물론 침대가 없을 때요. 그러면 200에 200에서 1만에 1만까지 어떻게 이동하지? <laughs> 아이템이 없는데? 방법은 있어요. 그러니까 스폰 포인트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하면 되는데, 근데 저는 이 월드를 플레이하면서 게임 모드를 단 한 번도 적용시켜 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근데 이거 약간 편법 같은데? 일단은 그냥 진행하도록 하고, 만약 죽었을 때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예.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엔더 상자에다가 아이템들을 전부 넣을 거예요. 이게 지금 맨손으로 아예 흠집도 안 가는 거 보면은 안 부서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냥 여기다 둘게요. 여기다 두고 나중에 이제 다이아몬드 곡괭이 얻게 되면은 이거 캐가지고 뭐 바닷속에 버리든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새로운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와, 이게 완전 바닥부터 시작하는 PC 버전 솔로 생활 이게 얼마만이냐? 일단 마을을 찾아보는 게 제일 급선무라고 생각을 해요. 마을 근처에서 살면서 좋은 거 있으면 좀 얻어보고. 와, 이거 완전 나무밖에 없구만 여기. 어? 마을이고 뭐 그냥 나무밖에 없네. 큰일이구만 이거. 라마가, 아, 그래 가죽을 준다. 가죽 내놔, 가죽 내놔, 가죽. 아, 체력이 높구나 너. 가죽 내놔, 가죽 내놔, 가죽 내놔, 가죽 내놓으라고. 양고기 내놔, 너도 내놔, 너도 내놔. 마지막 한 마리까지 놓치지 않는다. 내놔.
냠냠냠냠냠냠냠.
돼지고기 내놔, 너도 내놔, 너도 내놔, 내놔. 돌도끼 만들고 동물밖에 사냥한 기억이 없는데 지금 내구도가 <laughs> 아이고, 오, 고기 부자가 됐는걸. 내놔.
아, 또 다크 포레스트야. 여긴 마을이 없다고요. 아, 정말. 야, 이게 PC 버전을 오랜만에 하면서 가장 위화감을 느꼈던 게 뭐냐면은 이 아이템 겹쳐놓을 때 이 숫자 있죠? 23. 이게 폰트가 달라가지고 아, 확실히 이질감을 너무 돌곡이 깨졌구나. 아니, 역시 이질감을 좀 느끼게 되더라고. 저는 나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나무가, 정글나무가 가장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좋은 게 자작나무입니다. 내성 이빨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복리라는 개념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일자로 자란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채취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물론 정글나무는 그렇게 막 완벽하게 무조건 일자로 자란다 그건 아니지만은 묘목 4개만 있으면은 원목을 한 세트 반에서 두 세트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정글나무가 가장 좋고, 효율적으로 가장 좋고, 그 다음은 자작나무가 가장 좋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캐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작나무는 묘목을 제가 좀 미리 좀 가져가려고 해요. 지금 자작나무 원목을 49개 캤거든요? 근데 묘목이 하나밖에 안 나오냐? 어? 아, 근데 참나무 묘목은 좀 과할 정도로 많이 드롭률이 잘 나오는데, 아니 다른 나무 묘목은 너무 확률이 너무 낮아. 아, 이거 나중에 검색해봐야겠다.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참나무 묘목을 제외한 나머지 묘목은 너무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 아, 또 다크 포레스트야. 아, 다크 포레스트 싫어요. 벗어나게 해주세요. 여긴 대체 뭔데? <laughs> 나무가 없는 평원이다. 여기에 마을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아, 벗어났다, 벗어났어. 제발 여기 언저리에 마을이 있기를. 제발. 마을 나와라. 마을 나와라. 마을 나와라. 마을 나와라 했는데 말이 나오네? 아니 씨. 아니 마을 나와라. 말 나와라가 아니라 저 말들을 타고 싶은데 안장이 없으니까 포기하고 일단 이 말들을 죽여서 가죽이라도 얻읍시다. 말들이 반격을 안 해서 다행이네. 죽어 죽어 죽어. 말은 이렇게 했지만은 아마 분명 지나가는 순간에 제가 못 보고 지나치는 마을이 한 2개 정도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나 모험을 했는데 안 나온 거면은, 아, 다크 포레스트 그만 나와! 나올 때 되지 않았니? 아, 이거 지형상 각인데. 아. 어? 어, 마을 침공! 어! 지금 내 몸 상태로는 얘네 못해. 얘네 못 잡어.
지금은 안 돼. 아, 오지마, 임마! 야, 오지마! <laughs> 잠깐만, 근데 마을 침공이 있다는 거는 주변에 마을이 있다는 얘기 아닌가? 침략자가 있다는 거는? 일단은 여기다가 침대를 깔아가지고 잠을 자. 잠을 자고 침대를 부수지 마. 그리고 침략자들을 잡는 거야. 그러면 최악의 사태는 면하겠지? 이놈들! 내가 너희를 처단하러 왔다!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쫄아서 도망갔네. 내가 이 솔로 생활 월드의 주인인데 당연히 쫄아서 도망가겠지. 당연히 그렇지. 아이씨, 도망갔네. 아이씨. 내가 말이야, 돌도끼 하나만 얘네를 다 쓱싹쓱싹 할 수 있는 거 딱 어디서 딱 주워 들어가지고 자식들이 놀라서 도망갔구만. 다음에 만나면 진짜 얄짤도 없을 줄 알아. 혹시 모르니까 침대를 부수지 말고 그냥 여기 설치해둔 상태로 있자. 어차피 또 침대 만드는 재료는 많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로 지금 이 월드 말고 다른 월드 찾아가서 30분만 있으면 마을 하나 찾겠다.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지금 1시간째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요. 예? 막 30분에 마을 하나가 뭐야, 30분에 마을 3개는 찾겠네. 아니 최소한 피라미드라도 나오자. 피라미드 주변이라면 내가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피라미드. 아, 피라미드라도 나와라라고 했는데 피라미드가 나와버렸네. 뭐이나 보기라도 하자. 뼈, 에메랄드 나쁘지 않아요. 뼈는 잔뜩 다 챙겨줘야 돼요. 와! 뭐지? <laughs> 노창금사가 나온다고? 여기서? 왜? 왜? <laughs> 네, 왜? <laughs> 여기서? 왜 나한테 이러는 거죠? 응, 말 안 줘. 노창금사가 줄게. 대신 딱 이런 꼴인가? 여태까지 솔로 생활 여태까지 300회차 넘게 하면서 절대 나오지 않았던 노치앙금사가 여기서 나온다고? 허. 뭐 노치앙금사가 나와서 뭐 아싸 게이득이긴 한데, 아니 마을 좀 나오라고요. 예. 차라리 안장이라도 있으면 내가 말을 탔는데 안장 안 나오고 노치앙금사가 하나 나오고.
지금 11,000에 12,000이거든요. 예, 걸어서 이렇게 왔다는 거는 거의 뭐 정말 너무하네요. 우리 모장! 오! 와! 너무하네요 하니까 나오네. 야, 진짜. 아, 그래. 나와줄 때가 되긴 했어. 그래. 아, 정말 고생 많이 했다. 뚜뚜형. 자식아! 고생 많이 했다. 아, 마을이다. 아, 정말. 렌더거리 다시 줄이고. 와, 마을이다. 오, 철골렘까지 있어요. 안녕. 오, 부드러운 석재, 용광로에, 고양이에, 갈색 옷의 주민에, 농부 주민에, 침대도 있고, 침대 또 있고, 책장은 없니? 없고, 우물이 있고, 그리고 이게 마지막 집인 것 같죠? 마지막 집에는 아기 주민 있고, 양도 있고, 안녕. 아, 키, 오, 농사도 하고 있는데 심은 지 얼마 안 됐나 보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오랜 여행 끝에 드디어 주민마을을 찾았습니다. 전 이제 이 주민마을을 기점으로 해서 주변에 집을 개발해서 이제 거기서 살아가는 생활을 할 거예요. 솔로 생활의 기존 룰과 변함이 없습니다. 지상 위에 건축을 하지 않는 방식으로 해서 동굴을 찾거나 아니면 땅굴 같은 데다가 살아갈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